안녕하십니까. 다재다능 만능아재입니다. 음, 오늘은 지금 메모리 카드인데 지금 제가 어, 스마트폰에 지금 백이십팔 기가 메모리를 지금 어, 에스디 카드를 micro 에스디를 사용 중인데 지금 백이십팔 기가가 어, 이 사용한 지가 한 이 년이 됐어요. 이 년 동안 사용하면서 뭐 크게 부족함을 못 느꼈는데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많이 찍고 유튜브 관련 동영상이 점점 메모리가 꽉꽉 차서 음, 거의 뭐 영상을 찍고 나서 음, 다시 이제 백업하기 위해서 컴퓨터에 하드로 이제 옮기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네, 이렇게 옮기는 게 너무 귀찮아서 예, 용량이 부족함을 느끼고 지금 새로운 메모리 카드를 샀습니다. 지금 삼성 오일이 기가짜리 메모리를 샀는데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 기종이 노트 구거든요. 노트 나인인데 노트 나인에 오일이 기가까지 메모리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일이 기가가 대략 한 십몇만 원 주고 사, 산 걸로 기억하는데 산지 제법 됐는데 제가 한, 한, 한두 달 만에 지금 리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귀차니즘과 여러 가지 이유로 미루고 미루다 이제 오늘 요 리뷰를 찍고 드디어 이 오일이 기가를 네, 여기 슬롯에 넣어서 교체해서 오일이 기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있던 메모리 카드를 빼고 이제 이 알을 넣겠습니다. 개봉기입니다. 개봉. 네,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기 지금 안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거는 가위가 좀 필요하겠네요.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음, 자르기 전에 내가 전체 다 안 보여줬네요. 에보 플러스고 with 에스디 adapter, read speed 백, 백 메가비피에스, 그 다음에 write speed가 구십 메가비피에스, 구십 메가 per second, 스마트폰, 카메라, action cam, 드론, 오일이 기가바이트. 여기 이제 에스디 adapter for micro 에스디, 이거는 어댑터고요. 예, 좀 큰 그 뭐야 에스디 카드만 들어가는 그런 것에 micro 에스디를 사용하고 싶을 때 여기 꽂아서 사용하는 음, 어댑터고, 이제 얘가 오일이, 이게 이제 본, 본품이죠. 음, micro 에스디 엑스씨 유에이치에스 카드라고 되어 있네요. 클래스 텐, 뭐 삼이라는 숫자도 있고 포케이 영상 지원한다는 것 같아요. 포케이 울트라 에이치디 삼성 이렇게 나와 있네요. 뭐 뒤에는 어, 설명이 이렇게 똑같이 나와 있고요. 네. 마그넷 프루프, 음, 전자기에 조금 안전한가 봐요. 원래 전기랑 같이 두면 보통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뭐 자석이랑 같이 있어도. 그리고 워터프루프, 방수가 되고요. Temperature proof, 온도도 어느 정도 이제 저항성이 있나 봐요. 엑스레이 프루프, 엑스레이를 통과시켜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럼 기존에는 이런 기능이 없었다는 말들이겠죠. 그래서 쭉쭉 나와 있고요. 네, 여기까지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개봉하겠습니다. 가위로 안에 플라스틱이 있어서 이 가위가 조금 작은 가위라서 조금 자르기가 빡빡하네요. 이 유튜브라는 걸 안 했을 때는 사실상 뭐 일상생활에서 뭐 간단하게 동영상을 찍고 뭐 내가 추억을 추억 삼아서 남기는 이제 그런 일로 동영상을 찍을 때는 사실 일이팔도 차고 넘쳤어요. 그런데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이제 용량의 모자람을 절실하게 느끼고, 예, 십만 원의 거금을 들여서 예, 에스디 카드를 구매를 했습니다. 오일이를. 그리고 오일이 위에 이제 일 테라짜리도 있는데, 그러면 일 테라는 얼마냐? 한 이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조금 더 비쌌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일단 내 핸드폰에서 갤럭시 노트 나인에서는 인식을 아마 못하지 싶고요. 인식이 된다고 해도 조금 애매할 수는 있어서 가격대가 너무 비싸니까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이게 좀 더 유리해서 이거를 이제 제가 주문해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에스디 카드에서 요거를 빼고 얘를 넣겠습니다.
얘를 넣는데, 사실 조금 내가 기존에 있던 에스디 카드에서 어, 저장해놨던 파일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그 얘는 약간 일로 옮기는 작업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어, 핸드폰에 이제 꽂아서 이거랑 똑같이 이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오백십이 기가 micro 에스디 카드 어, 업그레이드 하는 이제 영상을 하나 찍, 찍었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핸드폰 사용 중에서 micro 에스디 카드가 용량이 모자랄 땐 이런 식으로 이제 구매해 가지고 예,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휴대폰을 이제 노트 나인이니까 조금 이제 새 기종으로 바꿔서 해볼까 했는데 약정도 이제 이 년 약정도 끝났고, 근데 조금 이 년만 쓰기에는 좀 아까운 면도 있고 아직 뭐 짱짱한 것 같고 해서 예, 새로운 핸드폰으로 교체 시점을 최소한 일 년 이상으로 늦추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함으로써 조금 더 어, 약간 새, 새 폰까지는 아니지만 업그레이드된 폰 기분을 느끼면서 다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